안식일에 예배를 드리고 예수님께서는 저녁을 드시기 위해서 시몬과 안드레의 집으로 가셨습니다. 아직 그 시몬이 베드로라는 이름을 받지 못해서 시몬이라고 나와 있지만 시몬 베드로의 집에 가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과 제자들이 그 시몬 베드로의 집에 도착했을 때 이 베드로의 장모님이 아프고 열이 나서 누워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장모에게 다가가시고 손을 붙잡아 일으키시니 열이 다 떨어지고 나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일어나서 이 장모님의 손맛이 가득 담긴 맛난 음식을 우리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대접하셨습니다. 우리가 너무 여러 번 들은 말씀이라 아, 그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예. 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좀 살펴보길 원합니다. 여기 한 여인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누워 있었습니다. 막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무엇인가에 감염되어 있어서 열이 펄펄 났습니다. 손님이 왔는데 나가서 인사도 못할 정도로 많이 아팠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다가가서 손을 잡자마자 열이 내리고 온몸이 다 나았습니다. 치유가 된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께서 몸이 아파서 누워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손만 대자마자 나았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멘. 예. 예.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근데 어떻게 하시겠는지는 얘기를 안 해주세요. 아멘 그러시는데, 예. 참 놀라운 일이죠. 예. 아마 우리는 동네방네 신나서 뛰어다니면서 이 기쁜 소식을 전하고 다녔을 겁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어, 이렇게 붙잡아 주셨는데 내가 다 나았어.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그죠? 그러고 싶잖아요. 베드로의 장모님은 그러지 않으시고 그 안식일 저녁 식사를 맛나게 준비해서 대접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삶 속에 보면 여러분 뭐 아는 분들, 친구분들, 이웃분들, 어, 본 그런 분들 중에 대접을 아주 잘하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 계시죠? 없으세요? 예. 그런 분들 한 분씩 다 있을 겁니다. 집에 손님 잘 치르고 손님이 오면 재밌게 해주고 뻘쭘하지 않게 가서 말도 걸어주고 또 집안 구경도 잘 시켜주고 어, 맛난 음식도 주고 뭐가 필요한지 잘 살펴주는 그런 분들 계시죠? 예. 그런 사람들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아마 다른 사람들을 돌보는 일에 자부심을 갖고 있을 겁니다. 손님 잘 치르고 음식 잘 대접해서 잘 먹는 것 보면 성취감도 느끼는 그런 분들일 겁니다. 아마도 베드로의 장모님이 그런 부류의 사람이 아니었을까 저는 생각해 봅니다. 동네 그 여인네들이 함께 모이면 그 중에서 가장 왕언니 역할 하시는 분, 어, 딴 집에 손님 치룰 때도 아, 음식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러면 다 일일이 알려주시는 분, 또 요즘에 어디 가면 물건을 좋은 걸 구할 수 있는지, 신선한 것 어디서 살 수 있는지 이런 거 다 정보 가지고서 잘 알려주시는 분이 여러분 주변에 분명히 계실 겁니다. 아마도 그 당시의 여인들은 집에 머물러 있었을 것이고 어, 집안을 돌보는 일들을 감당해야 했을 겁니다. 아마 그 집안에서 일을 감당하는 여인들 중에 가장 높은 권력이 있는 내무부 장관 같은 분이 한 분씩 계실 거예요. 예. 친구들이 집에 오고 손님들이 오면 나가서 은근히 사위자랑도 좀 하고 또 대접하고 살피는 베드로 장모의 모습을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시몬 베드로는 어부였습니다. 로마 제국 당시에 갈릴리에서 나는 소금에 절인 물고기는 아주 고급 음식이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어부의 역할을 했던 시몬 베드로는 아마 돈을 꽤나 잘 버는 사람이었을 것 같아요. 그 장모님은 그 사위 자랑이 아주 대단한 자랑이었을 것 같아요. 나름 베풀 수도 있고 손님도 자주 모실 수 있었던 베드로의 장모님은 아주 자부심이 대단했을 것입니다. 이 베드로의 아내도 집안에서 힘께나 쓰는 사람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의 어머니, 즉 베드로의 장모님은 집안을 총괄하는 역할을 감당했을 거예요. 그 시대 베드로는 집안에서 왕노릇했다면 아마 장모님이 여왕의 역할을 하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하지만 열이 나고 아픈 관계로 누워만 있고 그 손님들이 왔는데 어떻게 편하게 있는지, 혹 필요한 건 없는지, 집안은 정리정돈이 잘 됐는지 뭐 나가서 볼 수 없는 그녀의 마음은 아주 불편했을 것입니다. 혹은 이렇게 불편하게 누워만 있는데 손님들을 모셔온 사위가 은근히 미운 생각도 좀 들었을 것입니다. 아프지만 않았다면 근사하게 손님을 좀 치르고 음식 솜씨도 좀 뽐내서 살림 솜씨, 음식 솜씨, 칭찬도 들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였는데 안타깝게도 그러지 못하는 그녀의 처지가 좀 그 어려웠던 그런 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님께서 그녀를 낫게 해주실 때까지 아마 그녀의 마음은 고생이 좀 심했을 것 같아요. 좀 나가서 좀 봤으면 좋겠는데, 대접했으면 좋겠는데, 손님들하고 좀 인사도 했으면 좋겠는데 못하고 있는 그 장모의 마음은 굉장히 안타까웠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들으시다시피 예수님께서 낫게 해주신 것은 그녀의 몸의 병만은 아니었습니다. 그 가정에서 위치한 그녀의 역할을 할 수 있게 해주셨고 그 공동체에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회복시켜 주신 것이 바로 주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은혜의 역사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낫게 하셔서 그 자리에 앉게 해 주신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기쁨에 넘쳐 그 여인은 기꺼이 예수님과 제자들을 섬겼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말씀에 보면 그저 한 여인이 나음을 입은 것보다 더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저녁 해질녘에 사람들은 병고침을 받고자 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왔습니다. 그날은 안식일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과 그 율법에 따르면 누군가 죽고 사는 상황이 아니라면 안식일에 병고침을 받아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병을 고침을 받는 것이나 병 고치는 일을 해주는 것은 일에 해당되기 때문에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일에 어, 반대되는 일이라 율법을 어기는, 계명을 어기는 아주 큰 범죄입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의 장모를 공개석상에서, 만약에 저작거리나 사람들이 많이 모인 곳에서 낫게 하셨다면 아마 큰 논쟁거리가 되었을 것이고 예수님도 큰 곤경에 빠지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았고 이제 안식일은 해가 지면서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안식일 해가 져서 안식일이 끝나자마자 첫 번째 기회를 얻자마자 병고침을 받기 위해 예수님께로 모였습니다. 시몬 베드로의 장모처럼 누워서 꼼짝 못하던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와서 병고침을 받고 건강을 얻게 되었습니다. 걷지 못하던 사람들이 와서 예수님께 그 병고침을 받아서 걷게 되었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던 사람들이 눈이 떠졌습니다. 듣지 못하던 사람들이 귀가 열려서 듣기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악한 영들에 사로잡혔던, 어, 사로잡혀서 고통받던 사람들이 이제 자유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 제가 참 좋아하는 노래 중에 가사가 이런 게 있어요. 세상 풍경 중에서 제일 아름다운 풍경, 모든 것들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풍경. 이 가수가 부른 아름다운 노랫말처럼 우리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여 주신 우리 본래의 자리로 돌아간다면 참 아름다운 풍경을 이룰 수 있습니다. 교회가 교회답고 성도가 성도답고 가정이 가정답다면 그 모습이 참 아름답겠죠. 하나님께서 창조하여 주신 대로의 온전한 모습으로 회복이 되고 자신들이 있어야 할 자리로 회복이 되고 공동체에 주어진 자리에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회복되는 것은 참 아름다운 일입니다. 이 사람들이 그날 저녁에 어떻게 예수님께로 왔을까요? 어떻게 예수님이 고쳐주신다는 것을 알고 예수님께로 왔을까요? 오늘 말씀을 보면 성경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그렇게 기록되었습니다. 온 동네가 어떻게 알았을까요? 누군가 병자들을 데리고 왔다면 그 누군가는 누구일까요? 아마도 그 누군가는 시몬 베드로의 장모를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녀가 병에서 나았다는 소식을 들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그 누군가는 그날 아침 회당에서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사람을 자유케 하신 이야기를 직접 봤거나 혹은 들었을 것입니다. 어떻게든 그 누군가는 예수님께서 병을 고칠 수 있다는 것, 귀신을 내쫓을 수 있다는 것을 알아서 나음이 필요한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데리고 왔습니다. 우리에겐 다 이런 때가 있었어요. 그죠? 시몬 베드로의 장모처럼 우리의 몸이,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영혼이 아파서 낮아질 대로 낮아지고 꼼짝달싹 하지 못하던 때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런 때 다 있었죠? 예. 없, 없으셨나요? 다 있으셨죠? 끄덕끄덕 하시는 분도 있고, 목사님 무슨 얘기 하시나? 이렇게 보는 분도 있고. 너무 아프면 아프다는 얘기를 못해요. 내가 아픕니다. 제가 아파요. 이런 얘기도 못하고 그저 끙끙거릴 때가 있습니다.
밤새워 베갯잇 적시던 때가 우리에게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죄라는 것, 죄와 수치심이라는 무거운 사슬에 묶여서 꼼짝하지 못하고 그 무거운 짐을 지고 다니던 때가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밤마다 가위 눌린 것처럼, 빚쟁이에게 시달리는 것처럼 자도 잔 것 같지 않은 때가 있었습니다. 밥을 먹어도 밥알이 모래알처럼 입안에서 서걱서걱 거리던 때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것들을 바라보고 기쁨을 회복하려고 하여도 그렇게 발버둥을 쳐도 안 되던 때가 분명히 우리에게 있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시몬 베드로의 장모처럼 꼼짝하지 못하고 안타까운 마음만 가득하던 때가 우리에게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는 우리 삶에 찾아오셨습니다. 우리의 상한 마음을 어루만져 주셨습니다. 우리의 부서진 몸을 어루만져 주시고 온전히 붙들어 주셨습니다. 상처받은 영혼을 일으켜 주셨습니다. 저도 우리 주님께서 일으켜 주시는 손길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그토록 바라고 원하던 일이 이루어지지 않고 낙심하고 있을 때, 소망을 잃어버린 그때 찾아오셔서 제 손을 잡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있어야 할 곳으로 돌아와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감당하고 또 가정에서 믿음의 공동체에서 사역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저를 그렇게 괴롭히던 근심 걱정의 열병이 다 떠나가고 일어설 수 있게 된 것이었습니다. 주님을 섬기는 기쁨을 새롭게 발견했던 경험이 저에게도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그런 경험이 있으십니까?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오셔서 여러분의 손을 잡아주시고 아픈 곳을 어루만져준 경험이 있으십니까? 있으시면 아멘 하셔야죠. 여러 가지 문제가 인생의 바닥을 치는 그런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바닥을 치면 아 이제 일어나야지, 일어날 것밖에 없어, 뭐 바닥 쳤는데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때로는 그 아래 지하실이 있어요. <laughs> 지하실 일 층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 층도 있고 <laughs> 삼 층도 있고 그런 때가 있어요.
그때 주님이 오셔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로, 가정으로, 믿음의 공동체로 우리를 인도해 주신 경험들이 우리에게 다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아멘 하고 얘기하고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고 주님을 높여드려야 돼요. 시몬 베드로의 장모는 주님의 손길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자리에서 일어나 대접하기 시작했습니다. 베드로 장모가 제일 잘하는 일은 사람을 대접하는 일이었어요. 자신이 제일 잘할 줄 아는 거로, 할 수 있는 것으로 섬기고 그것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녀를 일으켜 주셨고 그녀의 자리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자리에서 그녀는 예수님과 제자들을 대접하고 섬기는 일을 감당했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저자인 마가는 우리에게 무엇을 해야 하는지 힌트를 조금 보여줬어요. 성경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날 저녁 해진 후에 사람들이 아픈 사람들과 귀신 들린 사람들을 전부 예수께로 데려왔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아는 사람들 중에 병 때문에, 또 슬픔 때문에, 또 인생의 상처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이 있으십니까? 있으시죠? 예. 악한 죄에 얽매여서 꼼짝하지 못하고 또 중독이라는 감옥에 매여 사는 사람을 혹시 여러분 아십니까? 예수님께 데리고 오십시오. 기다리지 마십시오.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때, 그 첫 번째 기회일 때 바로 예수님께 그분들을 데리고 오십시오. 안식일이 저물자마자 주님께 병자를 데리고 왔던 사람들처럼 기회를 얻었을 때 바로 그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 그들을 데리고 나오세요. 이야기 하나를 나눕니다. 어떤 할아버니, 할아버님이 한 분 계셨어요. 이분은 바닷가에 사셨는데 날마다 해변을 따라 이렇게 걷는 것이 하루 일과 중에 하나였습니다. 며칠 동안 태풍이 많이 불어서 바닷가에 나가서 걷는 것 못하다가 태풍이 그치자 아침 일찍 나가서 해변을 걷습니다. 하루 아침 일찍 걷고 있는데 지난밤 태풍에 밀려온 불가사리들이 해변에 가득한 것이 보였습니다. 그 양이 너무도 많아서 해변 이곳 저곳을 둘러봐도 눈 닿는 곳마다 불가사리가 가득가득한 것이 보였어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혼자 그냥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저 멀리 보니까 한 소년이 해변을 따라 걷고 있는데 가끔 가다가 몸을 숙여서 무엇인가를 집어서 바다에 던지는 것이 보였어요. 그래서 가까이 가서 물었습니다. 얘야, 뭐 하는 거니? 소년이 대답합니다. 불가사리를 바다에 돌려보내고 있어요. 지난밤 태풍에 밀려왔는데 혼자 돌아갈 수가 없나 봐요. 그래서 제가 돌려보내주고 있어요. 낮에 해가 뜨면 그 해변에 말라 죽을 테니 그렇게 돌려보내는 그 소년이 참 기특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하지만 해변에 밀려온 불가사리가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너 혼자 다 할 수는 없을 텐데 헛수고가 아닐까 모르겠다. 내가 이렇게 한다고 뭐가 달라지겠니? 그랬더니 소년이 몸을 숙여서 자기 발 옆에 있던 불가사리를 하나 집어듭니다. 그리고 바다를 향해서 있는 힘껏 던지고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적어도 저 녀석은 달라졌잖아요. 우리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행하신 놀라운 일들과 다른 이들에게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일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 삶을 변화시켜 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온전케 해 주신 주님의 능력이 있었습니다. 얼마나, 얼마나 많은 영혼들이 힐링이 필요합니까? 아무도 그들을 주님께 데려오지 않는다면 그들이 어떻게 예수님께 나올 수 있겠습니까? 우리 주님의 그 전지전능하시고 그 강하신 능력이 있으신데 아무도 그들을 주님께 인도하지 않는다면 그 경험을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 예수님께 그들을 데리고 오세요. 우리는 그, 그들을 구원할 힘도 없습니다. 능력도 없습니다. 그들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지혜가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우리 주님께서는 그들을 어루만져 주실 거예요. 구원은 우리 손에 달려있는 게 아니라, 우리 지혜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인도하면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들의 부서지고 상처 입은 몸과 마음을 어루만져 주실 것이고 일으키셔서 기쁨이 충만한 삶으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렇게 하셨고요. 우리 옆에 있는 형제 자매들에게 그렇게 하셨습니다. 여러분이 나음을 입으셨다면 이제 주변을 돌아보세요. 상처 입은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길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중독에 사로잡힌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슬픔에 묶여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죄에 넘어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주님께로 데리고 나오세요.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그리고 저를 온전케 하신 것처럼 그들을 붙드시고 그들을 온전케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하십니다. 하나님께 맡기시고 하나님께 그들을 데리고 나오시는 귀한 믿음의 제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